아, 저는 스탠드가 더 마음에 들어요, 솔직히. <laughs> 와, 이 정도로 이 춘식이 스탠드 너무 이쁜데 이 춘식이 스탠드를 공짜로 드리는 이벤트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프리비젼스 김도헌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 특별한 행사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리뷰 영상이라기보다는 진짜 홈쇼핑에 가까운 <laughs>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두 가지 제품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 이렇게 급하게 이 행사를 준비한 이유는요, 이 회사의 제품은 공동구매를 잘 안 하는 어, 제품의 그런 회사인데 어, 아주 기회가 좋게 저희한테 공동구매를 조금 어, 해주신다고 해서 저희가 그냥 냉큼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그래도 조금이라도 이 어려운 시기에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좋은 오디오 장비를 구매하실 수 있게 해드리려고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여러분들과 시간을 같이 합니다. 그래요, 맞아요. 오늘 그 제품은 바로 소니입니다. <laughs> 여러분 소니 제품 잘 아시죠? 소니는요, 뭐 단순하게 consumer 제품들, 뭐 비디오 캠코더 이런 걸로만 유명한 줄 아시는데, 가정용 제품으로만, 사실은 저희 같은 프로 제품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회사입니다. 음, 여러분들 지금은 많이 바뀌었지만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방송국에서 소니라는 회사의 비디오 장비나 오디오 장비를 거치지 않고 방송이 송출되는 게 불가능하다 할 정도로 소니는 방송국에서 아예 탄탄하게 자리를 잡고 있고, 지금 현재도 탄탄하게 자리를 잡고 있지만 이제 디지털 시대로 넘어오면서 많은 좀 다른 제품들이 나와서 조금 경쟁을 좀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과거에는 뭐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반에만 해도요, 그냥 소니가 점령을 했다, 방송국 장비는 소니가 점령을 했다 해도 과언이 <laughs> 아닐 정도였습니다. 특히 비디오 쪽에서는 그 정도로 강력한 회사였죠. 그래서 프로들도 인정하는 사운드, 프로들도 인정하는 비디오 퀄리티를 갖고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가 소니입니다. 그 회사에서 유명한 제품이죠. 헤드폰부터 이어폰까지 나와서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저는 사 세대 버전이 아닌 오 세대 버전의 헤드폰을 최근 거죠, 한 스무 대가 넘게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예, 지금 스무 대 넘게 구매해서 저희 가족들, 일가 친척들, 제 지인들한테 선물로 줬던 그런 헤드폰입니다. 어, 제가 굉장히 좋아했어요. 오 세대로 오면서 모르겠어요. 뭐 제 나이 든 제 귀에 좀 잘 들리는? <laughs> 근데 제가 찾아보니까 제가 사 세대를 리뷰를 잘 하지 않았더라고요. 아마도 그때 상황이 어, 리뷰를 못하는 상황이었거나 여러 가지 여건이 맞지 않아서 사 세대를 리뷰를 못했던 것 같은데요. 오늘은 기회가 돼서 사 세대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사 세대를 공동구매할 수 있는 시간이 와서 어, 여러분들께 이렇게 시간합니다.
어, 구독자 이벤트입니다. 구독자 이벤트여서 여러분들께 요거를 이벤트로 하는 건데, 그 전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부터 알아야 되잖아요. 그쵸? 오 세대하고 사 세대하고. 그래서 한번 여러분께 한번 간단하게 간단하게 그 차이를 얘기해 드리고, 그리고 어, 소리적인 차이도 한번 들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는요, 오 세대에서 사 세대, 사 세대에서 오 세대로 가면서 굉장히 디자인이 오 세대가 심플했었죠. 하지만 사 세대 디자인도 굉장히 심플한 편이고, 이 디자인은 너무나 많은 회사들이 카피를 할 정도로 정말 정말 유니크했던 디자인이었어요. 이게 글로벌 스탠다드가 될 정도. 그래서 많은 회사들이 이거를 카피를 해서 제품을 만들 정도로 너무나 유명한 디자인이 바로 이 사 세대 버전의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 사 세대 버전은요, 오 세대가 하지 못하는 접을 수 있는 <laughs> 디자인이었어요. 지금 오 세대는 접지 못합니다. 이걸 접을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작은 사이즈의 케이스에 넣을 수가 있었고요. 파우치도 더 작아요. 하지만 오 세대 같은 경우는 파우치도 조금 더 크고 이렇게 해서 보관할 수밖에 없습니다. 목에 걸쳤을 때의 노-, 모습이 이렇게 되는데, 그 오 세대 같은 경우는 또 뭐가 문제냐면 오 세대는요, 이렇게 목에 걸쳤을 때 이렇게 못해요. 이렇게 못하고 반대가 됩니다. 이게 하늘을 향하게 되어 있을 거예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오 세대입니다. 저희가 갖고 있는 즉 오 세대인데요. 이 오 세대는요, 만약에 이렇게 이 착용 방향이 이거거든요. 이렇게 목에 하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위로 facing이 되게 돼 있어요. 그렇죠. 이상하죠? 예. 그리고 접히지가 않습니다. 접히지가 않지만 사 세대 같은 경우는 어떠냐? 사 세대는 이 상태에서 이게 정착용 방향인데 목에다 놓고요. 이게 이렇게 됩니다. 이게 맞는 방향이죠. 그렇죠? 이게 맞는 방향에서 이렇게 해서 목에 걸치고 다닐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편하게 하거나 이렇게. 이게 오 세대에서 사실 조금 불편합니다. 이게 이렇게 돼서 방향이 이쪽인데 이렇게 해서 요게 이쪽으로 안 돼요. 이쪽으로 안 되고 이렇게밖에 안 됩니다. 예, 그래서 디자인이, 디자인적인 면이 조금 차이가 있고 접히는 게 좀 차이가 있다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보게 되면 이제 착용 센서가 여기 이렇게 보인다라는 게 차이가 있습니다. 음, 오 세대 같은 경우는 착용 센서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차이가 있다면 얘는 사십 밀리미터 드라이버를 쓰고 있고 삼십 밀리미터 드라이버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밀리미터 드라이버를 쓰고 있고 사십 밀리미터 드라이버를 쓰고 있기 때문에 소리적인 차이가 있고요. 음, 그리고 유선으로 사용하고 전원을 켜지 않고 사용을 했을 때에는 소리적인 차이가 조금 더 크게 들리긴 합니다. 요 소리적인 차이는 나중에 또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그 외에는 뭐 테크니컬한 뭐 기술적인 차이들이 조금 있습니다. 뭐 프로세싱의 차이라든지 noise cancelling의 차이라든지. 그런데 noise cancelling이 당연히 오 세대가 더 좋죠. 더 좋은데 사 세대 정도만 해도 너무 충분하고요. 오 세대가 너무 noise cancelling이 강해서 귀 눌리는 현상, 그 이압이 있는 현상 있죠. 에어, 그 cabin pressure라고 하는 그런 cabin pressure가 느껴지는 사람들이 많아서 오히려 사 세대를 조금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다라는 게 여러분들 차이고요.
그 다음엔 뭐가 있을까요? 네, 소리적인 차이인데요. 요 소리적인 차이는 이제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 환경에서 에이비 테스트로 비교를 하는 거니까 뭐 이게 뭐 저희 많다 뭐 이렇게 보지 마시고 사 세대와 오 세대가 소리적으로 어떤 비교 차이가 있는지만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준비하시고 들어보시면 사 세대와 오 세대를 비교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들어보시죠.
Russet brandy in a diamond glass. Russet brandy in a diamond glass.
Oh, the shark, babe, has such teeth, dear. Oh, the shark, babe, has such teeth, dear.
Oh yeah. Like this. Check it. Hey yo, rock you, I got you. True that. Now who that? Where Q at? Right? Oh yeah. Like this. Check it. Hey yo, rock you, I got you. True that. Now who that? Where Q at? Right?
Paris nineteen fifty-six, number nine Rue Gillicourt. Paris nineteen fifty-six, number nine Rue Gillicourt.
또 이런 곡은 어떠신가요?
Namenlos und ohne Lied, namenlos und ohne Lied, namenlos und ohne Lied, namenlos und ohne Lied. Zeit los, Zeit los, Zeit los, Zeit los.
네, 소리에 대한 평가는 여러분께 어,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디자인 자체는 굉장히 유니크한 디자인으로 많은 회사들이 카피를 해서 쓸 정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거는 흰색, 검정색, 어, 블루. 이 블루 컬러는 참 구하기 힘든 건데 블루 컬러가 실제로 보면 되게 이쁘네요. 네, 블루 컬러까지 준비를 했고요. 구독자 이벤트로 하신 거예요. 구독 안 하신 분 계신가요? <laughs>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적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아 참, 저희 선풀 릴레이, 댓글 릴레이도 하고 있거든요. 댓글 해주시면 저희가 매달 추첨해서 여러분께 선물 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아십니까? 선물로 이 소니 헤드폰이 갈지? 그럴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댓글 잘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시고요. 네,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거는요, 이게 정가가 어, 사십오만 구천 원이에요. 원래는 정가가 사십오만 구천 원인데 물론 이게 세대가 한 세대가 지나갔고 구 세대잖아요. 구 세대다 보니까 지금 한 삼십만 원 정도의 판매가 되는 게 현실인 것 같아요. 어, 이십만 원 후반도 있고, 뭐 그런데 이십만 원 후반은 아마 적을 거예요. 뭐 해외 배송이나 해외에서 구매하거나 뭐 이런 것들일 텐데 그게 사실이지만 그래도 여러분께 조금 드릴 수 있는, 음, 저희 구독자한테 좀 드릴 수 있는 거는 이십팔만 구천 원에 드릴 수 있습니다. 이십팔만 구천 원에 드릴 수 있는데 그것만 하면 조금 아쉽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게 바로 요겁니다. 춘식이 헤드폰 스탠드. 네, 이 춘식이 헤드폰 스탠드를 공짜로 드립니다. 이 헤드폰 스탠드 여러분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조잡한 거라고 생각하셨죠? 그림만 보고요. 예, 사진만 보고요. 그러셨죠? 제가 실물을 영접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스탠드가 더 <laughs> 마음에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왠지 아십니까? 들어보십시오. 메탈입니다. 이거 메탈이었어요. 묵직합니다. 한 일 킬로그램 나가는 것 같아요. 묵직한 메탈이에요. 메탈이고요. 여기 밑에는 고무로 되어 있어서 놨을 때 쿵쿵 소리도 나지 않습니다. 스탠드가 굉장히 묵직하고 놨을 때 되게 잘 어울리고, 아, 저는 스탠드가 더 마음에 들어요, 솔직히. <laughs> 와, 이 정도로 이 춘식이 스탠드 너무 이쁜데 이 춘식이 스탠드를 공짜로 드리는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요거는 수량이 극히 적네요. 뭐라고 얘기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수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아마 금방 끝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그래도 이렇게 좀 어려운 시기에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아, 드릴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봤는데요. 어, 여러분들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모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제품은 여러분들이 기다리셨을 것 같습니다. 소니에서 나오는 오 세대 이어폰, 네, 더블유에프 천 엑스 엠 파이브입니다. 이거는요, 제가 저는 개인적으로 한 열 대 정도, 열 대 가까이 구매한 것 같아요. 열 대 가까이 구매해서 제 지인들한테 드리고 일단 리뷰하자마자 제 와이프한테 바로 뺏겼습니다. 이 제품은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음, 만약에 여러분들이 애플 계열을 쓰시는 분도 관심이 갈 제품이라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애플에서 사실 호환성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로 어, 베스트한 조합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는 잘 아시겠지만 애플의 에어팟, 에어팟 프로 뭐 이런 애들이 있겁니다. 그러니까 뭐 애플을 쓰시는 분들은 뭐 특별하게 음질을 굉장히 신경 쓰는 사람이 아니라면 타사의 장비를 조금 신경 안 쓰고 그냥 애플 생태계에 애플 제품을 쓸 거예요. 그렇다면 저는 강력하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안드로이드 생태계에 있다고 한다면 저는 강력하게 이 소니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기 제가 추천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제 저도 한 열 대 정도를, 열 대 정도를 구매해서, 사실 이 금액이었으면 훨씬 더 좋을 텐데 저는 이 금액보다 훨씬 비싼 가격으로 열 대 정도를 <laughs> 사서 오늘 행사하는 것보다, 아, 너무 싸게 주시네 진짜. 아이씨, <laughs> 저 화가 나네. 저 이거보다 훨씬 비싸게 샀어요. 훨씬 비싸게. 네, 아, <laughs> 열 대 정도를 사서 제 지인들, 제 가족들한테 선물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던 거는 제 와이프한테 뺏겨서 와이프가 쓰고 있는 그 제품입니다. 영상도 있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제가 리뷰를 했던 거고, 저는 봤을 때는 안드로이드 생태계에서는 진짜 원탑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수준입니다. 노이즈 cancelling에서도 그렇지만 사운드적인 면에서도 그렇습니다. 물론 미국의 비사하고 경쟁을 할 수 있는 아주 뛰어난 성능을 갖고 있지만 안드로이드 계열에서는 그 두 둘이 원탑이 아닐까요? 그렇죠? 이 S사와 B사가 원탑을 싸우고 있는 그런 제품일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엘덱이라는 거를 사용을 하는 안드로이드 계열에서는 이게 원탑이 아닐까요? 음질을 진짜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고해상도 음원을 들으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봤을 때는 이 초이스가 훨씬 더 좋은 초이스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호환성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펌웨어 때문에 호환성도 굉장히 좋아졌고 여러모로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제 와이프가 쓰고 있지만, 그리고 제가 선물을 굉장히 많이 줄 수 있는, 줬을 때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그 누구도 싫어하는 사람을 보지 못했던 <laughs> 싫어할 수는 없겠지만 뭐 그냥 별로라는 티 자체를 안 내요. 그냥 주는 순간 입이 그냥 이렇게 귀에 걸릴 정도로 제품에 대한 신뢰도가 워낙 높고 워낙 좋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아까 했던 그 제품에 비해서는 조금 더 수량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블랙도 있고 실버도 있고, 그 다음에 요게 무슨 컬러라고 해야 되나, 이게 핑크 계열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되게 이뻐요. 핑크 계열로 해야 되는 요 컬러의 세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것만 드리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요거에 요런, 어, 투명 케이스, 투명 케이스까지 같이 포함해서, 어, 여러분들께 드리는 이벤트입니다. 예, 이 구독자 이벤트고요. 이 구독자 이벤트 뭐 그냥 이거는 뭐 이 영상 참고하세요. 예, 이 영상 참고하시면 돼요. 이게 어떤 제품인지에 대해서 제가 리뷰를 잘했습니다. 이거 보시는 분들은 다 알고 오셨을 것 같은데 그냥 이 이벤트만 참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소니에게 너무 감사를 드리고 소니가 저희 채널에, 어, 구독자 여러분들께 드리는 그런 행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요, 정가가 삼십오만 구천 원짜리입니다. 얘가 삼십오만 구천 원짜리고 아직도 삼십만 원 초반 또는 이십만 원 후반까지 팔리고 있는 제품입니다. 정, 할인 행사를 안 하면 삼십구만, 아, 삼십오만 구천 원에 그대로 팔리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을 이번 공동구매 이십사만 구천 원, 무려 십일만 원 저렴하게, 십일만 원 저렴하게 여러분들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예, 무려 십일만 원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고요. 거기에 이 케이스까지 같이 공짜로 받을 수 있는 그 기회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저는 오늘은 뭐 리뷰 영상이라기보다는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뭐 구독자 이벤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는 고, 저희가 공연을 하느라고 정신이 없었어요. 예, 공연하느라 정신이 없었는데
나 아직 밤이 아닌데 일찍부터 나와 나와 같구나 너 가슴 한쪽이 시리고.
그래서 그때 오 등 안에 못 들었던 노래를 메들리로 엮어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laughs> 오늘 들어보시고 어 이거는 오 등 오 등 갈만 했는데 하시면 크게 박수 쳐주시면 되고.
오늘은 그 공연 외에 여러분들께 구독자 이벤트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봤거든요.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되는 영상이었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선풀 릴레이 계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영상에도 댓글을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매달, 어, 선물을 드리고 있거든요. 계속 선물을 안 찾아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선물 추천 영상도 여기 찍었습니다. 아, 이렇게 여기서 확인하시고 연락 주시면 저희들 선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어, 뭐 저렴한 선물부터 좀 비싼 선물까지도 같이 드리고 있고요. 이걸 하는 이유는 뭐 악플이 많은 세상에서 선풀이 조금 더 많아질 수 있는 그런 유튜브 세상이 되길 좀 바라는 마음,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얻는 수익의 일부를 여러분들께, 구독자 여러분께 돌려드리는 그런 마음으로 어, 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의 선풀 기대하겠고요. 그리고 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재미있는 음향 이야기나 제품에 대한 리뷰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프리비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